2025년식 인터셉터 650 알아보기. 더블 디스크 브레이크에 풀 컬러 전자계기판 등장. 안녕하세요, 바린입니다. 지금 로얄엔필드의 인터셉터 650을 타고 가볍게 가을바람을 맞으면서 바리를 다니고 있습니다. 요즘 영상을 만들 때 주로 R3를 타는 장면을 많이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제가 인터셉터는 안 타고 처박아 놓고 야마하의 R3가 재밌어서 그것만 주구장창 탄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고요. 인터셉터도 이렇게 자주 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2025년식 인터셉터 650의 관련 정보와 테스트 중에 찍힌 25년식 인터셉터의 스파이 샷 사진이 있는데 그걸 갖고 보면서 어떤 점이 변화했는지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헤드라이트와 방향지시등, 테일라이트가 모두 전구 타입에서 LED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아래쪽에 기존 인터셉터는 방향지시등과 후미등이 사각형의 각진 형태의 벌브 타입인데 위쪽에 신형 인터셉터는 후미등이 동그란 형태로 LED 타입이 들어갔습니다. LED 타입이 빛도 더 밝은 편이고 내구성도 더 좋고 오래가고 무엇보다 전력 소모가 전구 타입에 비해서 훨씬 적죠. LED 타입의 등화류로 교체가 되면서 인터셉터의 전력 소모에 대한 부담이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다음으로 배기관이 약간 좀 바뀌었습니다. 배기관이 좀 더 날렵한 형태로 바뀌었고요. 배기구 부분이 하늘을 보는 각도가 더욱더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리고 스포크 휠의 튜브 타이어에서 tubeless 타이어로 바뀌었는데 이거는 24년식 인터셉터에도 이미 존재했었던 개선점이죠. 그리고 인터셉터가 기존에는 앞브레이크가 싱글 디스크 방식이었습니다. 디스크가 한 개인 방식이었는데 자세히 보시면 브레이크가 25년식부터는 두 개로 늘어났습니다. 이게 좀 정말 의외의 큰 변화입니다. 인터셉터가 약간 브레이크가 밀리긴 했었지만 클래식 바이크라는 게 으레 다 그렇고 심지어 혼다나 야마하 등에서 나온 클래식 바이크들도 다들 브레이크 성능이 무조건 좋기만 한 건 아니었거든요. 실제로 이번에 새로 나오는 혼다의 GB350C도 실제로 제가 시승을 해보니까 브레이크 성능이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아서 내리막길에서 브레이크를 잡아보니 좀 밀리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아, 클래식이라는 게 브랜드를 떠나서 다 이런 느낌인가 보구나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느닷없이 인터셉터가 앞브레이크를 싱글 디스크에서 더블 디스크로 바뀌니까 로얄엔필드 얘들도 나름 신경을 쓰고 있었나 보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캘리퍼는 기존에 쓰던 바이브레 캘리퍼를 씁니다. 이게 브렘보의 자회사이죠. 그리고 단순히 디스크가 두 개로 늘어나기만 한 게 아니라 크기도 조금 커졌습니다.
디스크의 크기가 기존의 285mm에서 320mm로 대폭 커져가지고 앞브레이크의 제동 성능이 굉장히 우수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사실 바이크들이 현재 많이 발전을 하고 있지만 더블 디스크 브레이크를 가진 바이크는 아직도 그렇게 잘 없는 편입니다. CBR500R도 최근에서야 더블 디스크 브레이크로 바뀌었는데 인터셉터에 이런 변화가 찾아왔네요. 약간 좀 신기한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사진을 보시면 계기판이 기존에는 2구짜리 아날로그 계기판이 달려 있었는데 지금은 1구짜리 하나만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죠. 이게 사실 히말라얀 450이나 게릴라 450 그리고 베어 650에도 사용되어지는 최근에 새로 나온 로엔필드의 TFT 컬러 디스플레이 디지털 계기판이 설치된 모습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계기판인데 여기 1구짜리 화면 안에 속도, RPM, 기어 단수, 연료 게이지는 물론이고 전압, 온도, 라이딩 모드, 구글 내비게이션에 음악 선택 및 조작 등 다양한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연비도 볼 수 있고 다음 점검까지 남은 키로수도 볼 수 있고 지금 있는 연료로 앞으로 갈 수 있는 거리도 볼 수 있고 참 편리하고 좋은 계기판인데 로엔필드 갤러리에서는 이게 좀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기존의 아날로그 형태의 바늘식 계기판이 클래식 바이크인 인터셉터에게는 더욱 어울린다며 많은 분들이 되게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굳이 로엔필드 바이크를 사서 타는 이유는 로엔필드가 진짜 클래식한 방식으로 클래식한 곳에서 클래식한 방법으로 제작이 되어서 수입되어진 클래식 올드 그 자체인 바이크이기 때문이어서잖아요. 어디 무슨 바이크처럼 수냉식으로 만들어 놓고 가짜 공랭핀과 초크 레버를 달고서는 나 클래식 바이크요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어디 바이크처럼 엔진에 balancer weight를 두 개나 달고 TCS에 ESS 등 각종 전자장비를 주렁주렁 달고 나와서는 나 클래식 바이크 맞소 하는 게 아닌, 이거야말로 진짜 클래식 바이크이기 때문에 우리가 온갖 소리를 들으면서도 산 거잖아요. 그런 점이 있었는데 그런 인터셉터에 갑자기 전자식 디지털 계기판을 적용시킨다 라는 건 좀 뭔가 지금까지 우리가 좋아서 핥고 있던 클래식 바이크의 그 어떤 감성을 훼손시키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트라이엄프나 혼다조차도 클래식 바이크 느낌을 주기 위해서 디지털 계기판을 설치하지 않고 일부러 바늘 계기판을 설치했는데 갑자기 잘 나가다가 클래식 바이크의 디지털 계기판이라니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린가 하는 생각이 약간 좀 들기는 해요.
우리가 굳이 좋은 성능을 가진 최첨단 motorcycle을 탈 거면 굳이 로얄엔필드를 안 샀죠. 차라리 트라이엄프나 가와사키의 W800이나 아니면 더 최신식 기술을 느끼고 싶으면 파이어블레이드, 불칼이니 아니면 야마하 R1이니 G900, 600RR 이런 거를 샀을 텐데, 우리가 돈을 주고 그런 좋은 바이크, 첨단 바이크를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로얄엔필드라는 브랜드를 고집하면서 이 옛날 엔진 소리를 내면서 털털거리며 달리는 오토바이를 고집하며 타는 이유는 이게 그야말로 몇십 년 전 방식으로 만들어진 클래식 공랭식 바이크에 가장 가까운 현존 브랜드이기 때문인 게 좀 크죠. 누구는 싸서 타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인터셉터 650을 구매하고 취등록하고 블박 달고 거치대 달고 USB 포트 달고 나오면 벌써 돈 1,000만원 가볍게 넘어갑니다. 거의 같은 성능을 가진 W800의 가격이 1600만원대인 걸 생각하면은 인터셉터가 공랭식 바이크 중에서는 가성비 바이크가 맞긴 한데, 그래도 마냥 만만한 가격의 바이크는 아니죠. 돈 1,000만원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타는 건 좀 클래식 그 자체인 걸 타고 싶다는 어떤 고집도 약간은 섞여 있음인데, 거기에 디지털 계기판을 갖다 꽂아버리면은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 물론 이건 그냥 제 생각이고요. 이걸 달면 이제 지금까지 없던 기어 인디케이터는 물론이고 내비게이션, 음악 선택 이런 것까지 다 쓸 수 있으니까 반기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죠. 그분들도 물론 존중하고요. 다 개인 취향의 영역이죠. 충분히 이해하지만 저는 제 개인의 취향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마 신형이 나와도 그냥 바늘 계기판이 달린 이분 뭐야? 바늘 계기판이 달린 인터셉터를 더 좋아할 것 같아요. 혹시나 로얄엔필드가 여유가 된다면 저도 더블 디스크 브레이크가 달린 인터셉터를 타보고 싶으니까 계기판이 좀 선택 사양으로 나와서 바늘 계기판을 고를 수 있게 해주면 참 좋겠네요. 고압수로 인터셉터 샤워 시켜줬는데 계기판 안에 김서리는 그 올드한 아날로그 감성, 이거 참기 힘들거든요. 자, 그리고 엔진 관련 정보가 하나 더 있습니다. 현재 로얄엔필드에서 수냉식 450cc 엔진을 새로 제작한 이후로 750cc 엔진 플랫폼을 새로 만들고 있다는 소문이 계속해서 돌고 있었는데, 그 엔진을 달게 될 첫 모델로 인터셉터가 뽑힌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650cc를 약간 bore-up해서 750cc로 만든 게 아니냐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아예 새로운 플랫폼, 새로운 generation이라고 하는 걸 보면 이게 bore-up일지 아닐지는 아직까지 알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하지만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로얄엔필드의 새로운 750cc 엔진 첫 모델로 인터셉터가 선정될 가능성이 현재 아주 높고, 그러면 나중에 인터셉터 750이 나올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아주 높은 것 같습니다. 뭐 750cc 엔진이 나온다는 건 좋은 소식이긴 한데, 저는 사실 로얄엔필드에서 리터급 엔진을 하나 만들어주진 않을까 하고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물론 이게 가능성이 낮은 이야기인 건 저도 압니다. 이제 유로5 플러스가 시작되면서 리터급 공랭식 바이크를 만드는 건 아주 어려운 일이 되어버렸죠. 야마하나 혼다 같은 탑급 브랜드에게도 힘든 일이 되었는데 그걸 로얄엔필드가 만들어주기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라는 걸 저도 압니다. 그래도 그냥 희망사항으로 언젠가 큰 것도 안 바라고 950cc짜리 야마하의 볼트 950 같은 V-twin 엔진 하나만 만들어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네요. 자, 이렇게 해서 25년식 인터셉터에 적용될 변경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까요? 1. 인터셉터의 모든 등화류가 LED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2. 엔진 케이스가 슈퍼 메테오에 적용된 케이스와 동일 재질로 바뀌었습니다. 3. 배기구 디자인과 리어 휀다 디자인이 살짝 바뀌었습니다. 4. 앞브레이크가 싱글 디스크에서 더블 디스크 브레이크로 바뀌었고 디스크의 크기 역시 280에서 320mm로 크게 바뀌었습니다. 5. 계기판이 기존 2구짜리 아날로그 계기판에서 1구짜리 TFT 컬러 디스플레이 디지털 계기판으로 변경되면서 기어 인디케이터, 전압, 연비, 구글 내비게이션, 음악 선택 등 다양한 기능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6. 로얄엔필드의 새로운 750cc 플랫폼의 인터셉터가 첫 모델로 선정될 가능성이 아주 높으며 향후 인터셉터 750이 등장할 가능성이 대단히 큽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부분이 바뀌게 될 2025년의 인터셉터에 대해서 미리 알아보았습니다. 요즘 세계 경제가 안 좋은 걸로 아는데 인도는 오히려 지금 한창 경제가 성장 중이어서 그런지 로얄엔필드가 자금력을 한껏 이용해서 쉴 틈 없이 새로운 모델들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네요. 위에 찍힌 스파이 샷 사진들은 왼쪽부터 인터셉터 25년식, 그리고 불렛 650, 베어 650, 그리고 맨 오른쪽이 히말리안 650으로 현재 절찬리에 제작이 진행 중입니다. 로얄엔필드가 진짜 650cc 엔진을 겁나게 우려먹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이미 인터셉터를 타고 있기 때문에 저런 개발력을 이용해서 더 큰 고배기량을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상으로 인터셉터 25년식 변경점과 앞으로 나올 로얄엔필드의 개발 중인 바이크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알라무복 되세요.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